시급 뭐 10,000원씩 계산해 가지고, 아니 그냥 일당 한 10만원씩 잡고, 그럼 150만원에 뭐 자재값 이것저것 하면 100만원 정도, 그러면 한 250 정도, 250 정도 들어가네요.
네. 네. 네.
그럼 250에 들어간 돈은 250. 만일에 이게 5kg에 2만원씩 판매가 된다면, 그러면 와, 이거 완전 꿀 아닌가요?
인당 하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박을 재배하는 농가에 와봤습니다. 네, 땅콩을 닮았다고 해서 땅콩 호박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럼 땅콩 호박 농사를 짓는 농가에 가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땅콩 호박을 재배하는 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심은 게 전부 땅콩 호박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세요?
아, 지금 여기 약을 안 쳐가지고
네.
지금 이제 호박이랑 이 풀이랑 분리 작업? 자꾸 밟고 다녀가지고.
아, 약을 안 쳐가지고 지금 뭐 풀하고 지금 전쟁 중?
네. 전쟁 중에 전쟁 중. 네.
약을 안 쳐서 풀과 지금 전쟁하는 거예요? 아니면 일을 안 해서 <laughs> 게을러서 <laughs> 게을러가지고 풀과 전쟁을 하는 거예요? <laughs> 어떤 게 맞죠?
반반이네, 반반. 네. 반반. 원래 약을 안 치고 키우려고 했던 건데.
반반이에요? 네. 아, 제가 너무 팩트 폭격했나요?
아, 팩트도 맞는데, 아, 제 말도 팩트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땅콩 호박이라는 건가요?
네, 땅콩 호박이요.
아, 땅콩 호박이 생긴 게 땅콩처럼 생겼다고 해서 땅콩 호박이에요?
여기 모양이 땅콩처럼 생겨가지고, 네, 땅콩 호박이라고. 네.
네, 이게 우리나라 건가요?
아니요, 캐나다일 거예요, 캐나다. 그쪽에서.
아, 품종은 캐나다.
원래 품종 이름이 butternut squash라고.
버터넛 스쿼트?
스쿼시?
스쿼시?
네, 버터맛 나는 뭐 호박이라고.
스쿼시는 운동하는 거 아닌가요?
정확한 품명은 네, butternut 어쩌고저쩌고인데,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것만 알고 있어가지고.
버터?
네, 버터 맛이 나는 호박이라서 이름이 butternut으로.
아,
네.
이게 버터.
버터넛인가? 아, 네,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자세한 거 한번 찾아보도록. 근데 이거 지금 뭘 키우는 건지 알고 키우시는 거죠?
네. 그럼요, 호박을 키우죠, 호박.
네, 호박.
네, 호박이잖아요, 호박.
아, 정확한 품종은 모르고
우리나라 이름은 땅콩 호박.
땅콩 호박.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영어 품종은 뭐 몰라도, 예.
네.
땅콩 호박. 네, 알겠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이게 땅콩 호박 이게 다 큰 거예요?
네.
이거 얼마큼 자라요?
한 요 정도까지 자라는 것 같아요, 이거. 이 사이즈?
그 사이즈?
네.
그게 얼마나 하죠?
한 25cm, 30cm? 제 손이 25니까.
네.
네.
한 뼘?
한 뼘? 네.
한 뼘? 아, 조금 더.
한 뼘에 조금 더? 네. 네.
저게 무게가 좀 나가 보이던데.
저거는 크면 2kg 나가지 않을까요?
2kg 정도?
네, 저도 올해 처음 하는 거래 가지고.
아, 올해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네, 인터넷 보고, 네.
아, 그래서 잘 모르셨구나.
잘 모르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풀밭을 키우죠.
아, 이게 풀. 예, 지금 여기 쫙 땅콩호박을 심었는데, 예, 풀이 많죠. 예. 지금 뭐 제초제나 이런 거를 안 했다고 합니다. 약을 안 치고, 네, 지금 무농약으로 친환경으로 지금 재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약 한 개도 안 쳤어요, 한 개도.
이게 한 줄기에 호박이 몇 개 정도 달리는 건가요?
5개 정도 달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5개.
네. 처음에 제가 순 솎아줄 때 세 줄기만 떴는데,
네.
지금 밑에 거는 한 개씩만 빠져나가는데 그 위에가 계속 나가는 순이라서 더 뻗어나간 것 같아요, 지금.
네. 그 아들 순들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군요.
네, 계속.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풀 키우니까 좋은 점이 있네. 아, 끊어졌네, 이거. 네.
그 잘못해가지고 끊어졌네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이 건드리면 끊어지더라고. 그래서 제가 자르려고 했는데 안 잘랐어요. 그때 왔었는데.
아, 되게 좋은 핑계네요.
아, 그때.
<laughs> 아, 그래서 건들지 않고 그냥 자연 그대로,
<laughs> 네. 건드리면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아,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예. 그리고 얘네가 뿌리를 내리더라고요, 땅에다가 이렇게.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풀 깎는데 다 돼가지고 하다가 그냥 안 하기로 마음 먹었는데,
네. 네네.
지금 여기 몇 군데만 좀 얘네가 이제 덥고 습하면 삶아진다 그래야 되나?
네. 네네.
바람이 안 통하니까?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조금씩 작업하고 있는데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딱.
네.
네.
그렇죠. 좀 통풍이 잘 돼야죠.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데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과습하면은 다 물러지고 썩잖아요.
네, 네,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지금.
아직까지는 적당하다.
네, 아직까지는.
근데 곧 비가 오면 얘기가 달라질 것 같은데.
비가 오면,
장마철 되면 이제, 네.
그쵸, 지금 장마철이죠.
지금 내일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는데.
네, 많이는 안 온대요.
많이는 안 와요?
네.
아,
아, 근데 이렇게 풀만 밟아줘도 얘네가 자라면 작은 풀들은 다시 올라오는데 큰 풀들은 발로 밟아주면 꺾여가지고 힘을 잘 못 써요.
네. 아, 잘 못 쓴다?
네, 그리고 제가 줄기를 일부러 위에다 올리니까
네네.
얘네가 더 눌러주고, 거기다가 얘네가 땅에 닿으면 밑에 부분이 약간 딱딱해지거나 새카매지는 거 알죠? 하얘지거나 안 익잖아요.
몰라요. 몰라요.
호박이 맨 땅에 닿으면 여기 부분이 벌레가 들어가거나 썩거나 색깔이 변해요.
네. 네네. 아, 그래서 그 풀 위에다가 얹어놓는다?
그래서 풀 위에다가 자연 친화적으로.
아, 자연 친화적으로?
네. 좋은 핑계거리인가요?
네, 변명이 참 좋네요.
<laughs> 네.
예.
원래 말하기 나름이죠. 네.
네네. 그렇죠. 뭐. 알겠습니다.
네.
일단, 그럼 여기 면적이 몇 평 정도 되는 거죠?
여기가 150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500평.
1500평.
네.
아, 여기 땅콩호박 그러면 그 씨를 뿌린 거예요? 아니면 모종을 뿌린 건가요?
씨를 이렇게 꼽았어, 하나씩 다. 한 개씩.
아, 씨를 하나씩 뽑은 거예요?
네.
씨를 뽑았는데도 되게 잘 자랐네요.
그러니까 5월, 강원도 원주거든요, 여기가.
네.
5월 달에, 5월 초에 날씨가 호박은 딱 적긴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뽑았는데 95%의 발화 확률. 알아서 자연스럽게.
아, 자연스럽게 그냥 씨만 꽂았는데도 95% 발화됐다.
예. 예, 거기다가 이제 뭐 고라니나 뭐 각종 야생동물들이 좀 빼먹은 거, 새들이 빼먹은 거 빼고 그러면 한 80, 70, 7, 80% 살아있는 것 같은데 지금.
7, 80%.
네.
모종을 안 사고 씨로.
씨로
씨값은 얼마나 들었죠?
1000개에 24만원.
1000개 24만원, 240원.
개당 240원? 네.
그렇게 싼 건 아니네요.
싼 건 아니에요.
비싸네.
올해는 만약에 내년에 또 심는다 그러면 올해 거 재배해서 익혀가지고 하려고.
아,
그냥 까니까 똑같더라고요, 씨가.
종자를 받아가지고 다시 심겠다.
네. 네. 씨가 되게 조그만해요, 이건.
아, 그렇군요.
10원짜리 동전만 해요, 씨가. 사이즈가. 씨는 여기 동그란 부분에만 들어있고, 여기는 다 이제 버터맛 나는 호박.
10원짜리 동전. 네. 네네. 아, 호박.
네. 네.
그러면 이거를 뭐 어떻게 판매를 하실 생각이신가요?
가공해서 우선은 판매를 하고, 네, 가공해서.
가공. 어떤 가공이요? 예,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키운, 예, 땅콩 호박입니다.
네. 땅콩호박. 네.
네.
그래서 생즙으로,
이거를 그래서 이제 가공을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생즙, 호박즙 같은 건가요?
호박즙은 약간 물이잖아요. 엑기스 보면, 내린 거 보면, 건강해서 내린 거 보면 다 액체로 돼 있잖아요, 액체형으로.
네. 네네네.
저는 이제 과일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차가운 호박죽 같은 느낌으로, 네.
호박죽 같은 느낌? 뭔가 식사 대용도 할 수 있을,
식사 대용으로 할 수 있고, 네.
이게 버터 맛이 난다고요?
버터 맛이 강해요.
버터 맛이 강하면 느끼하지 않을까요?
요새 사람들 버터 좋아하지 않나? 고소한 느끼함?
그래도 좀 질릴 것 같은데. 뭔가 그런 건가? 좀 다이어트 요즘 그 방탄커피라고 해가지고, 예, 버터에다가 이렇게 커피 해서 그런 느낌일까?
방탄커피. 그쵸, 그런 느낌.
그러면 맛이 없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이면 좋겠죠? 아, 그거 맛 없어요? 안 먹어봐가지고.
아, 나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방탄커피 그렇게 제 입맛은 아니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그런 맛은 아닐 거예요. <laughs>
그럼 이거 어떤 맛이에요? 드셔보셨어요?
아직 안 먹어봤어요.
<laughs> 아니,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모양이 이뻐가지고.
아, 그냥 모양만.
모양이 이쁘고 내가 농사를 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래서 그냥 짓는 거예요?
네.
뭐 가공해서 맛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고
맛은 제 느낌으로는 알 것 같은데, 네.
느낌으로 뭐 그냥 버터 맛 고소하고 단호박.
버터맛 나는 단호박이라 생각하면 된대요.
아, 단호박은 맛있잖아요.
네. 버터맛 나는 단호박 같은 맛이래요.
아, 이걸 키워보신 분들이 얘기하는 게 버터맛 나는 단호박.
네. 네. 단호박. 네.
그러면 달면서 고소하면서 느끼한. <laughs>
네, 말로는 그렇게 되게 좋은데 이제 집에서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그럼 가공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 거예요?
가공해서 제가 돈이 없으니까,
돈이, 예. 돈?
가공비가 많이 부족하니까 우선은 이제 형과 함께.
네.
<laughs>
네? 제가 형인가요?
네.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도 얘기해야 돼요?
아, 예, 나이 말씀해 주세요.
나이 31살이요.
31살이요?
네.
저보다 동생인 거 맞으세요?
왜요?
<laughs> 아, 저보다 동생인 거 맞으세요?
맞습니다. 네.
아, 좀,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예. 네, 아무튼, 네.